하이.
깜짝.
여기 뭐 없어. 나가자.
가자.
거의 다 털었어?
여기?
어.
아니.
그럼 가야지.
근 슬라임을 뚫어보던가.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 잠깐, 잠깐.
에.
왜, 왜, 왜?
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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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래. 나도 달래볼래. 어떻게 달래?
달래, 달래.
달래, 달래.
오!
야, 데려가자, 데려가자.
야, 얘 떨구면 어떻게 돼?
해봐, 해봐. <laughs> 해봐, 해봐, 해봐.
나?
여기 떨고. <laughs>
어?
어, 어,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야, 이 새끼 공중을 걷는데요?
그니까.
오, 얘 왜 이래? 오!
오.
야, 나 얘 무서워서 못 들겠어.
야, 이 새끼를 들고 뛰어내리면 어떻게 될까?
아, 똑같다, 똑같다. 어, 어? 어?
어?
좆됐다, 어떡하냐.
<laughs> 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
어? 죽었는데?
어. 거미줄이 맞다.
거미 자, 거미 잡을 거 없잖아, 우리가 근데.
응.
플라스크.
어?
Easter egg 아니냐?
냈다 던져버리네.
아니, 낙사할 뻔했어.
병목금. 실패. 실패.
뭐야? 어디야?
<laughs>
왜? 어?
도, 야, 씨. 뭐야, 제 채널 어디였어? 응?
아, 뭐야, 이거, 씨.
야, 거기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시끄러, 시끄러.
뭐라고?
뭐야, 뭐야, 이거! 간다, 간다.
안 보여, 안 보여.
오, 치명, 치명, 치명. 아!
안 보여.
아, 야, 그럼.
안 보인다고, 이씨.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니 이거 아니잖아. 살았어?
<laughs>
영경은 웬 말이야?
줄수도야.
어, 뭐야, 이거 보고 있었냐?
떠나는 했나 일단?
그게 뭐하는 짓이니? 찬이 좆됐어. 어?
어, 됐다.
어? 점프 실패.
어, 아이고, 아이고야.
빠질 것 같다.
휴지 귀여운.
아니, 앞에 가다가 떨어지겠어, 그냥.
<laughs>
시야 꼬라지가 레전드야. 아니, 어떤 멍청한 새끼 수지를 졌다고 그냥.
휴지를 들는데 머리에다 대고 들어.
찬혁이, 찬혁 숨소리. 어, 어, 어,
아!
동원아, 니 죽으면 끝이. 어, 죽었는데?
어, 죽었다.
아!
<laughs>
야, 양동아서 뭐.
아직 끝났는데?
아, 진짜 휴지 좀 어떻게 해요, 씨.
아, 필요 없어.
찬혁 삽 챙겨와.
야, 이거는.
<laughs> 죽었어.
왜?
야, 이거는.
어? 어?
야, 씨, 내 머리 왜 때려?
<laughs>
준서야, 제초제가 뭘까?
제초제가 말 그대로 제초제 아닐까?
어? 준서야, 벨트 배낭.
그게 뭔데?
궁금하지 않아?
이게 뭔데?
어? 지리는데?
어? 뭐야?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오.
너무 사기야. 가방 개사기인데?
오.
뭐야?
무게는 어때, 무게는?
아니, 뭐야, 이게?
안 무거운데?
야, 이거 하나면 끝이잖아, 그냥.
아니, 그럼 여기 그냥 폐첨을 따라하면 되잖아. 맞지? 개사기네. 말이 돼.
제일 안 죽을 것 같은 사람.
너.
너.
나, 나 존나 잘 죽는데?
미안한데, 나 지금 모든 나무 다 죽은 것 같아.
네가 카메라맨이잖아. 카메라맨이 안 돌아다닐 거 아니야.
에이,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근데 카메라맨이 죽어야 돼.
낭비 저거 어디 있는 거야? 저, 저 버릴까?
출발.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근데 죽으면 큰일이긴 해. 어? 죽었는데?
어?
야, 진짜 죽으면 큰일인데, 진짜 큰일인데.
저 쓰레기인가 봐. 바로 바다 쓰레기.
아, 진짜예요? 여기 돈이 잘 벌리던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S등급임.
응.
오. 가야지, 가야지.
비행기 타라.
엘리베이터 좋다. 출발.
응?
야!
잘 가.
<laughs> 바로.
아니, 올려보낼게, 올려보낼게.
찬혁 위에 잘 봐.
이게 뭐야, 여기?
여긴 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네. 아니, 씨발, 여기도 이렇게.
이게
온 세상을 정상화해.
야, 야, 위 안 봐? 근데 누구야?
깜짝아. 뭔 소리야, 자꾸.
위 조심.
위에 조심. 왜 안 내려와, 이거?
내려왔네? 도훈아.
어?
갔니? 갔구나. 오.
현장을 조심해. 오 씨발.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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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조심, 조심.
맵. 차량 맵 쓰레기인데, 이거?
아이고, 맵이 너무 불쾌해. 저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닌데? 지나간다? 씨발.
아니, 맵이 힘들다니까?
맵이 어지러워 이 맵.
아니. 아니, 이 맵 더 존나 많이 나온다.
맵이 너무 역겨워요.
너무 많이 나온다.
아 예.
아니, 무슨, 가는 길마다 시체가 이렇게, 여기 아니잖아.
자꾸만 나에게.
안 깨네, 어머니. 어떻게 얘가 처음 오는 맵인데.
<laughs> 맵을 모르는데 안 게임.
뭐야, 저거.
근데 이거 진짜 안 보여.
아니 우리 아침부터 안 보이긴 했어.
나 이미 죽은 거 같은데? 이미 낭떠러지 떨어진 거 같은데?
와이와 우리 실대 이거.
오, 오.
뭔 소리야?
웃겼다. 웃겼다.
<laughs>
비행기 아니라 로봇이 날라오고 있네.
개초딩.
일로 들어오면 되는 건가?
차량 뒤에!
어? 웃겼다 웃겼다 웃겼다. 진짜 꼬라지 마. 아니 너무 초딩이야 진짜 저거.
어, 찾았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아무튼 난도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
문 안 닫고 안.
오, 지찬이 형. <laughs>
아니, 너무 가불기인데?
보자. 어,
너무.
이거 올라가면 거기였나?
올라갔어.
이렇게?
실패.
대실패.
아, 암살이다.
어?
아니, 뭔가, 뭔가 재밌긴 한데. 야, 애들 와야지.
이거 위에서 누를 수 있어 이거.
뭐야?
뭐야? 어떻게 있냐? 야, 야, 너 어떻게 했어?
뭐 형이야?
오, 후문이다. 당연히 죽겠지?
야, 어딨어?
<laughs> 야, 이씨.
야, 저 차에 어디 갔어?
여기인가?
어?
나의 시대를 시작할 것이.
저, 야, 도원이 죽었어.
어?
어? 야, 뭐 오자마자 공포가 있냐?
어, 쟤 어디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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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도망가 도망가요.
어디 갔노?
어, 뭐야?
어?
고장났어?
잡았어. 찬혁 일로 와봐.
주, 진짜 죽었네. 어?
여기 밑에 도원이 있다?
돈 여기 앞에 있는데. 어떻게 죽, 왜 여기서, 여기서 죽어? 동굴 여기 동굴인가?
아니, 씨.
어디로 가야 될까?
일로 와봐.
동굴이다.
내 찬혁 이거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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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죽으면 어떡해! 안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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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게 목이 안 꺾인다고 하고 있자마자 때려버리네.
화가 많이 났어.
치니까 화내잖아. <laughs> 가만히 있어야지.
아니, 거기 더 올라와도 돼. 아, 여기까지.